안녕하세요. 금화신당 금화도령 강법사입니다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저 대구 송현동에서 어, 시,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고 이렇게 신의 길을 걸어오는 어, 금화신당 금화도령 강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무속에 입문하신 지는 얼마나 됐나요?
음, 올해로 십일 년 차입니다.
처음에 하시기 전에 전조증상이라고 그러죠?
네. 네.
그 뭐 귀신이 보인다든지 이런 경험을 해보셨는지요?
네네. 아, 예. 저 어렸을 때부터 어, 시골에 살면서 어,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런 형상들을 보고 어, 무서움을 많이 느끼면서도 살아오면서 부모님한테 말씀도 못 드리고 어, 그러고 살아오다가 어, 잠깐 또 안 보였다가 성인이 된 이후로 어, 또 다시 보이면서 집안에 어, 형제들한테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제한테 오면서 제가 어, 이렇게 신령님을 이렇게 모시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.
그럼 어릴 때부터 보이셨고 귀신이 지금 십일 년 됐다 그러면은 최소한 삼십, 삼, 사십, 삼십 년 이상은 거부하셨, 거부하셨던 건데 그렇게 늦게 시작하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?
네, 그렇죠. 음, 제가 딱 시작을 하려고 했던 게 제가 마음을 먹어서 한 게 아니고 저를 갖다가 내림을 해주신, 신을 내림을 해주신 선생님을 만나고 백일 기도를 하면서 어, 모든 게 또 화경으로도 볼 수 있고 어, 대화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이제 신내림을 받게 된 거죠.
무속이 되시기 전에 그래도 거부하려고 애는 써보셨나요?
네네. 아니요, 그런 징조가 없었어요. 그런 징조가 있었다면은 제가 뭐 미리 뭐 무당집을 간다든지 뭐 이렇게 해봤을 건데, 이런저런 징조가 아무 징조가 없다가 어 마지막에 사업을 하고 막 했지만은, 장사도 해보고 했지만은 다 안 됐었는데, 내가 이게 어 신이 와서 그런지는 저는 몰랐었죠. 제가 남자니까는 그냥 내가 강하니까는 이게 어 보고 살 수도 있다, 그런 것만 생각을 했지, 제가 뭐 신을 받아야 된다, 몸이 아프다, 그런 거는 못 느꼈었죠. 근데 이제 어렸을 때, 중학교 때라든지 그 전에 어렸을 때라든지 물에 빠져서 죽을 뻔한 그때 당시에는 두 번, 그리고 또 아파서 다 죽어갔을 때 한 번, 세 번을 느꼈었죠. 겪었었죠. 느낀 게 아니라.
그 무속이 되신 게 남자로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
네네. 네네. 어우, 엄청 어려웠어요.
후회는 혹시 없으세요?
아, 지금 후회는 없습니다. 왜? 이 길을 안 왔으면은 저는 더 나쁜 길로 빠질 수도 있었고 더 나쁘게도 살 수가 있었을 건데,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면서 그래도 내 나름대로 정직하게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.
보통 신내림을 두 번, 세 번씩 받아야 제신을 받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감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신내림 한 번만 받으셨는지요?
네. 네네. 저는 한번.
그럼 뭐 두 번, 세 번씩 받는 사람들은 왜 그런 걸 하는 건지요?
네. 내 신명을 모르고 어떤 신명이 찾아왔는지를 모르고 내 주관이 없을 때는 무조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. 흔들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내 주관, 내 나를 주장을 할 수 있는 내 신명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만 알고 있으면은 되고, 어떤 분이 어떤, 어떤 분의 손길을 잡고 오셨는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두 번, 세 번 갈 필요가 없습니다.
무속인이 되시기 전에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요?
네. 음.